나 무이몬이 함께한다.
알려주세요.
어, 달려와.
공격해, 공격해. 이 원소 전투 쓰는 게 편하다, 야, 편하다.
아, 잠깐만.
원소, 원소. 아, 다 쳐먹고 다니네.
나 하는 거 다, 다 까먹었어.
이제 저거는 얼음, 얼음으로 멈춰야 돼, 얼음으로.
얌전히 있어.
어잉?
아이고, 아이고. 얼음으로 그 중간에 맞춰봐.
샷!
얼음으로 맞, 이렇게?
얼어붙어라.
아, 음, 아. 어, 근데 피가 없어.
야, 피, 피.
벌써 필요 없어? 우리
안녕?
딱 봐도 생긴 게
뒤로,
난 이자드라고 해.
야비.
보물 사냥단을 대신해서 고맙다고 해주지.
우리 뒤 따라왔나 봐.
너희가 우릴 여기까지 인도했으니.
해킹이 아니라 뭐더라? 미행?
어, <laughs> 해킹은 뭐야?
스토킹, 스토킹.
미행.
기분 좋을 때 초쳐서 미안하네.
어,
케이야.
어머!
네 형제들은 여기 없어.
왔다. 내가 다 처리했거든.
<laughs>
아, 어허, 보물?
사실 알고 보니 거짓말?
미안한데 사실 여긴 보물 같은 건 없어.
어, 그럴 것 같았어.
그냥 함정, 함정 판 거였네.
어?
응.
근데 이제 페이몬도 속은
보물이 없다고?
<laughs>
보물이 없다고 말한 거 맞지?
왜 이렇게 당황해?
아니지, 보, 너무 갖고 싶었던 거야.
가지고 싶은 거 자기가.
당했네, 당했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아니라고!
야! 어허!
<laughs>
아, 너무 아픈데.
토끼 백작으로 어그로를 일단 끌어봐.
토끼 백작이 누구지?
그 엠버 이스킬.
아까 그,
아, 어디가 머리냐? <laughs> 아이씨.
입안이 짜.
으아.
그냥 그냥 때리자. 그냥 막 때려. <laughs> 나는 왜?
<laughs> 아니야.
<laughs>
이 두 명은 이번 사건 해결의 숨은 공신이야.
역시 가짜 정보였어.
뭐야, 내가 속은 거야?
구라쟁이, 사기꾼, 말미잘의 파리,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
쓰레기.
뭐야.
아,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해. 둘이서 많이 도와줬으니까 감사의 선물은 줘야겠지.
허니 캐럿 그리?
이 검의 이름은 이 여명신검을 받아주지 않을래?
그걸 왜 주지?
여명신검?
전투 실력이 너무 형편없었나 봐.
맞아. 날 이해해 줄 거지? 그렇지?
와우.
너희처럼 착하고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친구들을 알게 돼서 진짜 영광이야.
저게 바로 감언이설이란 거지.
<laughs>
응, 응.
아니, 저걸 또 좋다 그러네, 진짜.
지팽이가 바로 빠졌네.
이번 일은 진짜로 미안해.
이렇게 속이진 않는데.
페이몬은 완전히 넘어갔네, 넘어갔어.
이제는 그렇게 속일게.
아주 즐거운 날이야. 난 이제 범인들을 신문하러 돌아가 봐야 해서.
잘 가. 아유, 페이몬은 빠졌네, 빠졌어. 개인.
빠졌기는 기사단의 수치 말미잘 해파리 이랬는데.
선물 주면 다 좋아.
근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니까 좋아 죽던데.